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이 지점이 지금 현재 어디 위치해 있고, 그리고 주 대상물이 어떤 걸 주로 중개하고 계신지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 좀 시켜주시겠어요?
네. 네, 저희 센터는 인천 송도에 있는 국제도시에 있는 센터인 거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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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위치 센터 자체가 기본적으로 3100세대 있는 아파트에 있다 보니까요.
음, 음,
당연히 아파트 형태라든지 옆에 있는 오피스텔 이런 부분들이 주력 형태인데요.
음, 음, 음.
거기에 더해서 미스터홈즈잖아요. 네, 송도 전체에 있는 상가.
예, 예, 송도에 딱 하나 있는데.
그죠. 네, 송도 전체에 있는 상가라든지 이런 부분까지도 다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3100세대다 보니까 이제 경쟁이 치열하잖아. 솔직히 막 뭐 이 상가 내에만 10개 정도 있는데 이렇게 활동하고 있는 거 어떤 식으로 하고 계신지.
네네. 네. 저희가 송도 쪽에서 첫 오픈이기도 했지만 둘 다 송도에서 오래 사니까 아무래도 이제 어디 아파트가 어떻게 올라가고 막 이런 부분들을 부동산은 안 했어도 계속 이제 직접적으로 경험했었던 거니까요.
예, 예. 음, 음. 제일 잘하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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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래도 손님들한테 그런 설명하기가 편하죠. 어디 단지나 어디 부분들이 저희 아파트가 아니어도 어떤 특색이 있는지에 대해서 안내하기가 편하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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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게 좀 장점이죠.
그럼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저한테도 물건이 막 들어올 때가 있어요.
감사합니다.
뭐 인천 쪽에 이사 가고 싶은데 뭐 이런 어디를 가야 되냐 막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거든.
네.
그럼 맨 처음 물어보는 게 송도. 이게 송도랑 청라랑 어디 가야 되냐?
그쵸.
아니면 송도 청라냐 아니면은 구시가지로 가야 되냐 막 이런 거 되게 많이 물어보거든.
그럴 것 같아요. 네.
근데 송도 살다 보니까 장점이 있을 거 아니야. 송도에 뭐 다른 데랑 차별화되는 장점 같은 거 있지 않나?
네. 기본적으로 청라도 그렇고 여기도 아예 계획되어 있는 도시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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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제도시니까. 응, 응.
그러다 보니까요. 자녀들 키우기가 너무 좋은 거죠.
교육.
네.
음, 음.
왜냐하면 유해시설 자체라는 부분들이 없기도 하고.
그렇지. 못 들어오게 해놨으니까.
네, 맞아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송도의 학원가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대치동이라든지 목동에 있는 그런 이제 학원들, 입시 학원들도 맞아요.
음, 음, 음. 어. 그대로 들어왔죠. 어, 어,
그대로 다 들어오다 보니까 이제 인천에서 저도 인천 토박이다 보니까 구도심이나 이런 부분들하고 좀 특색 부분들이 아까 듯이 유해시설이 없는 게 가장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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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다. 어, 어, 그렇구나.
그래서 인천에 좀 여력이 있으신 분들은 다 넘어오려고 하는 특색들이 있죠.
다 일로 넘어오는 거지. 예, 예. 그치. 서울 사람이 송도 오는 경우도 있지만 기존에 구시가지 인천에 있던 분들 많이 오시더라고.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이 넘어오는 경우들은 아무래도 회사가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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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성바이오라든지 셀트리온이라든지 아니면 포스코라든지 이번에 이제 롯데 쪽도 바이오 부분도 이제 건립한다라고 하는 상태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그래서 이동 시즌이 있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왜냐면 회사 자체들도 많이 있다 보니까 어느 정도는 그래도 자급자족 부분들이 가능한 도시가 송도인 거고요.
음, 음, 음.
네.
구시가지에 비해서 내가 딱 오다 보니까 그 뭐라고 하지? 좀 약간 환경 자체가 아까 제가 말씀하신 유해시설이 없었어.
네. 맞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또 너무 조용할 수도 있는데.
여기 809 저희 센터가 있는 지점 자체는 실은 송도에서는 조금 외진 마지막 개발지 형태들이에요.
아, 아,
아마 이쪽으로 실은 넘어오셨다라고 하면, 네, 아까 상가라든지 학원가 좀 번잡한 형태의 약간의 구도심의 느낌 자체도 같이 있는, 왜냐면 얘네들은 단지들은 2005년이었고요.
음, 음, 음. 그치, 2005년, 9년.
네네, 얘네들 2009년부터 11년 부분들, 그 이후의 단지들이 개발되면서 저희 센터는 여기 있거든요.
마지막으로.
맞아요.
그러니까 제일 새 신도시구나 여기가.
이제 네, 근데 아직 이제 마지막 개발이 남아있는 상태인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네, 외지에서 방송도 많고 문의들도 많고, 네, 이제 바닷가 인접 부분들의 특성들이 있는 상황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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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아직은 편의시설이 불편해서 네, 학원가들도 그렇고 좀 불편한 시설 부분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음,
일로 넘어가는 형태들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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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향후에 개발되는 마지막 라인들이 이쪽이다 보니까 좀 멀리 보고서는 투자를 하시려고 하는 문의들이 많죠.
음, 음, 음,
그리고 마리나베이, 저희 센터에 있는 마리나베이 자체가 워낙 유튜브랑 방송에 많이 나왔어요.
음, 음, 음. 아, 여기가?
급락으로요. 모든 신문 기사에 <laughs> 반토막 난.
아, 금나라. 아, 그래? 아, 인천 송도 하면 딱 떨어지는 게 저기였어?
네네, 맞아요. 호갱 노노부터 시작해서 신문 기사 나오면 맨날 나오는 단지가 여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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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다 보니까 전국에 투자 있으신 분들이 아는 단지 인 거예요.
아, 다 알고 한번 들어와야겠다.
그래서 임장들도 많이 오기도 하고, 아까 다시 이제는 바닥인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송도에서 거래 자체가 좀 빠르게 일어나는 단지 중에 하나고요.
음, 음,
왜냐하면 34평 중에서 전면 바다뷰가 나오는 게 송도 34 아파트의 바다 쪽 라인이 본다면 이쪽으로 봐야 되는데요.
음, 음.
나머지 이후에 분양되어 있는 형태들은
아빠 다 바닥 안 보이는구나.
바다가 보인다 하더라도 48평에서 50평대, 60평대들이나 전면 배치가 된 상태인 거고, 얘네처럼 34평으로 바다뷰가 나오는 단지가 없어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찾는 투자자들이 멀리 보고서는 있는 상황인 거죠.
아, 음, 저 앞에 단지 라인으로.
네, 맞아요. 바다 쪽에 있는 3, 4, 5 라인 형태들은 지금 제일 저렴한 형태분들도 8억, 8억 5천, 이렇게 부분들인 거고.
음. 32평형대가.
그쵸. 근데 이제 뒤에는 급매 거래되는 형태들이 네, 6억, 6억 5천.
어. 아, 지금 현재 거래되는 게?
네네네. 그러니까 거래.
6억, 6억대로 투자할 수도 있겠네.
그러니까 금액 자체가 뷰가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의 차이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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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다 쪽 view를 보고 만약에 내가 송도에 사고 싶다 그러면 이쪽 라인으로 와야겠네.
그쵸. 네. 그래서 여기에는 단지 거주 인원의 특성이 딱 있어요.
음, 음.
아주 아주 어린 아이들부터 초등학교, 왜냐면 유치원, 초등학교 중에 있다 보니까요.
아, 아, 아. 초, 중, 고. 어, 어.
네. 아니요. 중고등학생 정도가 되면 아까 학원가에 있는 중심가 쪽으로 보통 전세 놓거나 이동하시는 편이고요.
아, 넘어가는구나.
네네. 여기는 이제 아까 뭐 어린이, 그러니까 초등학교 정도까지를 너무 키우기 좋아하시는 아파트이고요.
아, 음, 음,
그러다가 넘어갔다가 또 너무 한적하고 조용하고 수변공원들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은퇴하신 분들이요.
음, 음. 아, 대상이 딱 그런 스타일이구나.
네네, 맞아요.
어린이거나 약간 있거나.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거기에 타겟에 맞는 손님들 형태들로 네.
음.
하고 아까 외지에서 아이들 키우면서 송도의 학원가나 송도의 이제 학군 쪽으로 진입하시려는 분들이 아직은 좀 많이 떨어진 상태예요.
음, 음,
왜냐하면 비슷한 시점에 워낙 대형 단지다 보니까 송도 기존에보다는 전세 가격이나 매매가들이 좀 낮거든요.
음,
그럼 이제 외부에서 네, 첫 단추로 먼저 이렇게 들어왔다가 또 이제 이동하시려고 하는 그런 흐름들도 있죠.
음. 어, 아, 그치. 송도 워낙 크니까 안에도 이동도 많을 것 같아.
네네. 네, 많아요.
예, 예.
네.
구시가지에서도 많이 들어오고.
맞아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대표님. 아, 네.
어쨌든 송도 쪽에서 제일 1 number one best 미스터홈즈가 되길.
해야죠. <laughs> 해야죠.
<laughs>
이제 대표님 뵀으니까 이제 돼야죠.
저 만약에 잘 된다고 또 올게요.
기운 받아서 돼야죠, 이제. 아, 그럼요.
<laughs> 예.
네. 센터 제가 2호점 낸다고 할 수도 있죠.
이혼 내시기 전에 제가 인하대 왔을 때 소주 한잔 하러 오겠습니다.
아, 콜이에요.
네.
이거 남겨주셔야 돼요. <laughs>
<laughs>